SM이 좀 이때만 해도요, SM이 인기가 좋았어요. 이 520V, 525V가 진짜 인기가 좋았던 모델입니다. 이제 520V부터 얘가 이제 4기통이 아니라 내가 알기로 6기통으로 들어간 걸 알고 있거든요. 힘도 훨씬 좋았고, 얘도 그 당시에 여러분 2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2004년식 SM5 520V 모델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친구는 주행거리가 12만 킬로입니다. 근데 아까 차가 너무 키로수가 적은 거지 얘도 많이 뛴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친구들도 지금 타고 다녀도 나쁘지 않아요. SM 같은 경우도 얘도 뭐 시간은 그쵸 15년이 넘었죠. 근데 뭐 그냥 운전 연습용으로 쓰기도 괜찮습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일단 전면에 보시면 여기 헤드램프, 그리고 조수석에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이제 후기형부터 이렇게 눈물로 바뀝니다. 전면에 보이는 여기 라제라 그릴도 스크래치 없고요. 범퍼의 하단, 상단, 도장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본넷에는 깨끗한데 미세하게, 뭐 티는 잘 안 나요. 미세하게 돌티 몇 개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전면 유리에 썬팅이 돼 있습니다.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네요. 자, 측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는 지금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50% 이상 남아있고, 휠은 보신 바와 같이 사용감은 좀 있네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미러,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뭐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운전석의 뒷문 여기에는 스크래치가 좀 있다는 거, 붙일한 게 있어요 여기. 네, 참고하시고, 시트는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 부분에 살짝 여기 눌리면 살짝 여기 스크래치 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도 전동 시트는 들어가 있네요. 자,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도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측면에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어요. 깨끗하고 휠도 마찬가지로 연식에 따른 사용감은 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트렁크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20V, 520V 모델이고요. 트렁크 바닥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520V 모델이고, 범퍼에는 이렇게 감지기가 4구 들어가 있고요. 범퍼 쪽에는 여기 한번 살짝 쿵 받치신 것 같아. 여기 살짝 이 부분만 스크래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뒷유리 썬팅 돼 있고요. 자, 조수석의 측면 볼까요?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까지 뭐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이 부분에는 살짝 여기 붙일한 거 있습니다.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자, 앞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는 이렇게 또 벌집 매트 들어가 있네요. 천정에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뒤에 시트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자, 앞좌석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12만 8천 킬로 주행을 했고요. 뭐 일단은 뭐 얘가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뭐 해봤자 뭐 오토 에어컨, CD, 뭐 전동 시트, 뭐 블랙박스, 뭐 two 채널, 그리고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이게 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여기가 얘네는 좀 약해요. SM들이 이 초창기 이 2002년부터 2004년까지 이 여기가 좀 잘 까져요. 여기가 이게 좀 고질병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연식은 얘도 좀 오래됐죠. 얘도 뭐 15년 이상 오래된 올드 카 맞습니다. 근데 오늘 판매한 금액이 얘도 250입니다. 제가 원래 두 대가 있었어요. 525V가 있었는데 525V는 또 저희 구독자님들이 사고 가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남아있는 게 520V 12만 8천 킬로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한 금액이 250만 원입니다. 뭐 금액대가 더 싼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520보다는 520V가 조금 더 괜찮습니다. 방송했던 All New K7 3.3은 지금 3.3이 저희